가서 공이 바운드 될 때 맞춰주세요. 치고요. 빠르게 뛰어서 1, 2 뛰어가서 1, 2. 안녕하세요, 테독이 친구들. 네, 오늘은 우리 프로 선수나 잘 치는 사람들 보면 공 칠 때 엄청 여유롭게 보일 거예요. 저렇게 속도가 빠른데 어떻게 이렇게 여유롭게 치지라는 생각을 다들 가지실 텐데요. 그런 여유를 제가 가질 수 있는 방법을 아니까 오늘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테니스는 움직여서 하는 스포츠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내가 뛰어감에 있어서 최대한 빨리 뛰어가야지 여유가 생기겠죠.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뛰어가서 거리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뛰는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스텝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가 저기 멀리 있는 공까지 뛸 때 큰 보폭으로 뛸 거예요. 그리고 다가올 때쯤에 작은 보폭을 가지고 공을 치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오늘 좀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큰 보폭으로 뛰다가 잔발이나 작은 스텝으로 뛰세요 이렇게 말씀 안 드리고 큰 발로 뛰고 브레이크 할 거예요 라고 좀 더 쉽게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내가 여기서 지금 요 앞에 있으면 공이 있을 거예요. 이 공에 최대한 빠르게 뛰어가서 요렇게 멈추는 브레이크를 지금처럼 잔발로 멈출 거예요. 근데 이걸 잔발이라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그냥 멈춘다 생각하세요. 멈추는데 도착해서 이렇게 멈추면 무릎에 무리 가고 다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가서 요렇게 멈춰줄 겁니다. 스텝을 알았으니 제가 이쪽에서 여기 있는 공까지 뛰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뛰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빠르게 뛰어왔는데 언제 멈춰야 되고 언제 공을 쳐야지 그런 여유가 생길지 알아야 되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공을 치려면 오른발도 디뎌야 되고 왼발도 디디면서 스윙을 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언제 오른발이 디뎌야 되고 언제 왼발이 디뎌져야 되는지 일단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공은 멀리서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은 공이 바운드 되고 튀어오르는 공을 저희가 치는데, 자, 멀리에서 올 때 공이 바운드 되려고 바닥에 땅 대었을 때 오른발이 닿으시면 됩니다. 어떻게? 빠르게 뛰어가서 브레이크, 오른발, 요런 식으로요. 오른발은 공이 바운드 될 때 맞춰주세요. 다시. 그리고 왼발도 놓아야 되잖아요. 왼발은 내가 공이 바운드 되고 최고점 찍었을 때 한번 보시면은 여기, 다시 여기, 다시 한번 보세요. 요 지점이랑 최고점 올라갔을 때 살짝 떨어지는 지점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때 왼발을 놓으실 거예요. 다시 요런 느낌으로요. 오른발과 왼발을 같이 사용해서 연습 한번 해볼게요. 공 보면 바운드 될 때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왼발, 다시 오른발, 왼발, 다시요. 오른발, 왼발. 요 연습을 지금처럼 저랑 똑같이 한번 공 잡으면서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 자, 연습해 보셨나요? 그러면은 지금같이 했던 스텝을 연결시키고 1, 2까지 해서 여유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크 백했다 생각하시고요. 빠르게 뛰어서 1, 2 다시 해놓고 빠르게 뛰어서 1, 2. 네, 공 치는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뛰어가서 1, 2. 다시. 자, 빠르게 뛰어가서 1, 2. 네, 이렇게 스텝이랑 1, 2 이렇게 여유 있는 모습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찍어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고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